Look at all these digits in my phone. Look at all these bitches I don't know. I don't know, no, no. Moving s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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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hen I'm with you, know I'll be alright. And I can't wait until the day you're mine. No, I'll be alright. Can't wait till the day you're mine. I met a pretty bird, pretty, pretty, pretty.
정구랑 오랜만에 분위기를 좀 내보려고 저희가 처음으로 스튜디오를 되어 있습니다.
동그란 길. 자, 이번 영상은 B앱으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정말 뜻깊은 행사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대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혹시 프라이드 엑스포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봐요.
오늘 소개해드릴 행사가 바로 프라이드 엑스포입니다. 요건 제가 잠깐 읽을게요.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잠깐 읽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드 엑스포가 어떤 거냐? 바로 다양성, 자긍심, 사랑, 평등, 연대의 가치를 기반으로 열리는 성소수자 문화예술 박람회라고 하네요. 7월 17일부터 18일까지 명동 커뮤니티 하우스 마실에서 개최되며 2015년부터 계속해오던 프라이드 페어가 올해에는 규모를 더 키워서 프라이드 엑스포로 진행되는 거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행사군요. 수익금의 일부는 LGBT 단체를 위해 기부된다고 하며 약 200개 이상의 seller들이 모여서 LGBT 관련 제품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제품도 구경하고 뜻깊은 행사이니만큼 한 번쯤 구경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데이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특히 행사장에 있는 B앱 부스에 가시면은 동구만큼 잘생긴 형들, 모델분 세 분이 직접 상품권을 나눠준다고 하니까
상품권을 준다고요?
쿠폰이요.
쿠폰을 준다고요? 얼마짜리요?
3,000원 할인되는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정말요?
100% 무조건.
100% 3,000원 할인이 된다고요?
네, B앱 유저들에게만 드리는 특별 혜택이라고 하시니까.
그럼 B앱 유저들한테만 주는 혜택이기 때문에 B앱을 꼭 다운받아 가셔야겠네요?
그렇죠.
아, 그럼 시간 절약과 편의성을 위해서는 B앱을 꼭 다운받으셔서 3,000원 할인 쿠폰 혜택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꼭. 네. 그렇죠. 최소 금액과 사용처 제한이 없다고 하니까 3,000원, 15,000원 이상 구매해야 3,000원 할인 쿠폰 사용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고 싶은 데서 가셔가지고 사고 싶은 만큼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3,000원이 그냥 현금이랑 마찬가지인 거네요.
5,000원 구매하시면은 3,000원 할인 쿠폰에 2,000원 구매할 수 있는 거잖아요.
2,000원에 살 수 있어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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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도 한번 받아야겠는데요.
또한 돌림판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해요. 돌림판을 돌리면 구매하신 물건들을 편하게 가지고 다니실 수 있는 에코백까지 증정해준다고 하니 또 재미까지 더할 수 있겠는데요. B앱 부스에 꼭 방문하셔서 이 좋은 혜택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행사장에는 200개 이상의 셀러들이 모여서 LGBT 프라이드 엑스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저희가 가장 눈독을 들였던 제품이 뭐죠?
브루트.
네, 사실은 제가 아니고 이 Jung-gu가 가장 눈독이 들였던 제품이 바로 브루트라는 제품이에요. 브루트 제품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머슬 핏 언더웨어랑 swimwear, 수영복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근육질 몸매가 아닌데도 입으면은 엄청 섹시한 라인을 좀 살릴 수 있는 옷이라 가지고 누구든 섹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언더웨어거든요. 사실 또 제가 알죠? 제가 <laughs> 집에 속옷이 엄청 많거든요.
진짜 얘는 그냥 팬티를 계속, 택배가 계속 와요.
<laughs> 종류별로 있어요.
지금 팬티를 계속 사 모아요.
<laughs> 제가 스트레스 받거나 좀 그러면은 쇼핑을 자주 하거든요.
지금.
인터넷 쇼핑을. 근데 그걸 항상 속옷 쇼핑을 많이 해요.
그냥 제 거나 사줘요. 나를 위해 쇼핑 좀 하세요.
<laughs>
다른 연인들은 그쵸? 애인을 위해 쇼핑을 한다는데 아주 본인을 위해 쇼핑을 엄청나게 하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한 선물 이라고 해야 될까?
근데 그게 다 팬티예요. 집에 아주 팬티가.
<laughs> 한 수납장이 있는데 거기 제 팬티로 가득 차 있어요. Dong-gu 팬티는 저 한 켠에 몇 개를 이렇게 <laughs> 박혀 있고, Dong-gu는 근데 팬티를 아무거나 막 좀 입는 스타일이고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인데, 저는 약간 이쁜 팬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팬티 이쁜 게 있다 싶으면 바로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브루트라는 제품을 Jung-gu가 소개하기에 가장 적합한 모델이지 않나라는 그런 저의 생각.
네, 맞아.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핏과 디자인이라서 사실 만약에 제공을 안 해줬다면은 전 제 돈 주고 지금 사서 내돈내산을 했을 거예요, 이미.
내돈내산했을 그런 제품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브루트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세한 상품 설명은 좀 다시 다른 곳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어디냐? 드디어 저희가 브루트를 제대로 소개해드리려고 쇼호스터처럼 나왔다 말인다 아닙니까? <laughs>
덕하. 짜잔.
클로즈업 한번 할까요?
짜잔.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laughs> DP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제가 바지걸이가 부족해서 아무튼 저희가 이번에 받은 브루트 제품의 언더웨어랑 swimwear인데요. 디자인만 봐도 뭔가 되게 여름여름하고 시원시원해요.
나 지금 하와이에 있는 거지. 알로하.
재질이 그래서 만져보시면 엄청 쿨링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쫀쫀하고 잘 늘어나고 이것 봐요. <laughs>
그럼 우리 한번 Jung-gu의 착용 사진 볼까요? 또 착용을 해봐야지 리얼하게, 아주 세밀하고 리얼하고 솔직하게 평을 내려줄 수가 있겠죠.
제가 직접 한번 착용해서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영복 2개, 언더웨어 4개인데요. 지금 요거는 약간 여름 느낌 나는, 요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고, 밑에죠. 요거랑 또 수영복, 이런 수영복 하나 하나
근데 휴양지에서 많이 본 그런.
삼각 수영복이에요. 수영복 2개랑 삼각 언더웨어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거 2개를 제공받았습니다. 근데 밑단이 되게 짧아가지고 약간 조금 더 섹시한 느낌을 더 살릴 수 있다. 저처럼 이렇게 좀 섹시한 핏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브루트 브랜드 정말 강추합니다. 원래 자체가 좀 핏하게 입는 옷이기 때문에 자기 원래 사이즈나 아니면 한 치수 작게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M이나 L 둘 다 입어봤는데 둘 다 느낌은 비슷해요. 사실 조금 더 널널하게 입고 싶으시면 L 사이즈로 하시면 되고, 딱 맞게 입으면 M 사이즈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엄청 쫀쫀해요. 딱 뭔가 입고 있는데 안 입은 듯한 느낌이고 엄청 얇거든요.
이게 되게 밑단이 짧다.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밑단이 짧.
팬티인데 되게 섹시해. 나 못 참겠어 지금.
뭐를 참아주세요. 지금 안 되거든요. <laughs> 이게 아시아인의 체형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건가?
이게 약간 서양 사람들이랑 우리랑 달라.
그 뭐야? 서양인과 아니면 뭐가 달라?
체격이 달라가지고 약간 다르지.
이쪽 세경이 달라?
엉덩이랑 하체 라인 체격이 다르니까.
이쪽이 달라? 근데 이거 그 보니까 무신사랑 M 컨셉이라는 그 쇼핑몰에서 이미, 그러니까 뭐 이미 뭐 퀄리티적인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it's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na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45, wind in our face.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 that long holiday. Dance floor, fast forward, where to now, staying out more. Oh well, hotel, lost my phone, let me your cell. I think that I love you.